안녕하세요. 식물테라피 금손입니다. 오늘은 금다육 커팅 적심으로 번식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보시는 다육이는 환엽마리아금으로 구입한 다육이인데요. 웃자라기도 했고 금의 발현이 조금 아쉬워 커팅을 결심하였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커팅할 때 주로 치실을 이용합니다. 소독한 칼이나 낚싯줄도 좋지만 치실은 소독된 실이라 쭉 뽑아 쓰기 편리해 자주 이용하고 있답니다. 커팅 위치는 중간에 잎장이 없는 줄기 부분을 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실을 걸어 놓은 위치는 쭉 올린 줄기 부분에서 한층 내려간 부분입니다. 왜일까요? 윗 얼굴은 깨끗하게 내어 새로운 모주로 키우고 아랫부분은 조금 아래로 남겨 안정적인 자구 달기를 위한 나름의 야심찬 계획이랍니다. 자, 그럼 잡은 위치에서 X자로 교차한 치실을 힘껏 당겨주시면 됩니다. 커팅 후 얼굴 아랫부분의 잎장은 이렇게 하나하나 떼어내어 잎꽂이를 해주시고요. 얼굴 윗부분은 모주로 키우시면 됩니다. 잘린 단면은 다이센엔과 같은 살균제를 발라주시면 되고요. 커팅 밑부분은 루톤을 발라주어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. 오늘 커팅한 아이들의 이후 모습은 몇 개월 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